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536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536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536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59장 15절 하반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59장 15절 하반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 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고등부 수련회가 어제 그리고 이제 오늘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 학생들이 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찬양하고 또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숫자는 많지 않지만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까지 잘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필사는 사순절 성경 필사 11일째 쓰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상황을 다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5절 하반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랬어요. 그들을 살피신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이 이스라엘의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정의는 이제 법정 용어인데 옳고 그름을 판결하는 그러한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법정에서조차 정의가 행하지 그 정의대로 공의대로 판결되지 않을 만큼 아주 그 부패한 사회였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 같은 상황에서는 당연히 그릇된 것을 바로잡는 중재자가 일어나 개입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에는 사람이 없었고 중재자가 없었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중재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 내부적으로는 아주 그 썩어 빠진 그러한 그 정부 또 백성들 가득했던 건데, 이뿐만 아니라 외적으로는 대적의 위협 앞에 놓여 있었는데 내적으로도 외적으로도 다 이렇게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중재자가, 어떤 그 지도자가 분연히 착 일어나서 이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좀 타파해 나갈 그런 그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데 그럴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이 부패한 이스라엘의 위기 상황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위기 상황에 대해서도 아무런 대책이 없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조차 놀라셨습니다. 이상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사람도 없고 중재자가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기시고 그랬어요. 이제 그들을 그대로 방치해 둔다면 내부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을 것이지만 이 외부의 대적자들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결국 멸망하고 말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외적으로 내적으로 다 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제 곧 나라가 멸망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은혜죠. 16절 하반절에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팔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을 베푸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그러니까 다른 누구의 도움 없이 하나님 당신의 그 의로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이 개입은 그들의 대적들을 물리치는 데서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정의가 없음을 보시고는 불의를 자행하는 그들을 꺾으심으로 공의를 행하셨어요. 이제 하나님이 그 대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개입하실 때에 이제 무장한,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죠. 무장하신 겁니다. 17절 보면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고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이토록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무장하셨다는 겁니다. 개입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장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정의가 없이 행한 그 대적들의 행위를 모두 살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이 같은 하나님의 행위는 아주 엄중한 것으로서 어김없이 실현되는 거예요. 18절 보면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제 그 외부적인 대적자들의 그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겁니다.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이제 이방 나라들을 의미하는 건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보호하시고 보복하신다. 사실 뭐 다 같은 표현인데 삼중으로 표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만큼 당신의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어려움당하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연히 일어나서 이 모든 것들을 대적자들에 대해서 갚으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19절 보면 서쪽에서 여호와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러니까 동쪽이죠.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이제 이 동서를 언급하는 것은 이스라엘 그 주변에 있는 사방에 있는 나라들, 이스라엘을 넘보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려고 했던 그 모든 대적자들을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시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개입하실 겁니다. 우리가 처한 그 모든 어려움들, 낙심한 자들, 슬퍼하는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개입하시고 다 그렇게 무장하시고 우리의 모든 대적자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사탄 악한 마귀들을 완전히 물리쳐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나는 힘이 없어요. 내가 의지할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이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수 없으니 하나님 개입하여 주셔서, 아주 세밀하게 개입하여 주셔서 나를 살펴주셔서 나의 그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옵소서 기도하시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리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 역시 이스라엘처럼 이 내적으로 우리의 심령 속에서 죄의 법과 또 은혜의 법 가운데에 그 싸우는 그러한 그 모습을 살아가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죄악된 마음들이 생성이 됩니다. 또 외부적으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건강의 문제, 육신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그 모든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는 내 힘으로는 도무지 할 수가 없으니 주님 개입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개입하시고 주님이 손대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물리쳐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제 오늘까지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아주 여러 가지 낯설고 익숙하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저들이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애쓰는 그들의 그 마음을 주님 귀히 여겨 주옵시고 이번 수련회 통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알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분명히 고백할 수 있는 이 수련회 되게 하여 주셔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성광재단이 부흥하는 그 기폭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끌어가는 우리 전도사님과 우리 사랑하는 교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